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새로운 영화 오펜하이머가 팔월 십오일 한국 개봉을 확정지었습니다. 미국 개봉일이 칠월 이십일일이라는 점에서 대체로 동시 개봉을 하는 다른 할리우드 영화들과는 다르게 왜 오펜하이머는 팔월 십오일, 그것도 화요일을 선택했다는 것에서 평범하지 않은 모습을 보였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그 이유에 대한 저 나름대로의 추측을 이야기해보도록 하죠. 가장 먼저 개봉 스케줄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칠말 팔초의 여름 휴가철로 극장계에서도 극성수기라고 부를 수가 있죠. 명량, 베테랑, 도둑들, 암살, 신과 함께 임가현, 택시운전사, 부산행, 해운대, 괴물 등 이 시기 개봉한 영화들 중에서 천만을 기록한 영화들이 많은데, 특히나 코로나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거의 몇 년간 이 시기에 개봉한 영화 중 한 편 이상이 꼭 천만을 돌파하는 경우가 많았죠. 올해 같은 시기에 개봉 예정인 영화들을 살펴보면 지난 두 편의 영화가 칠월 중순에 개봉했던 미션 임파서블 시리즈의 신작인 미션 임파서블 데드 레코닝 파트 원, 일찌감치 칠월 이십팔일 개봉으로 개봉일을 확정한 영화로 김혜수, 염정아, 조인성, 박정민 배우의 캐스팅과 모가디슈를 연출한 류승완 감독의 신작 밀수, 신과 함께 시리즈를 연출한 김용화 감독의 설경구, 도경수, 김희애 배우 캐스팅과 달을 배경으로 한 에스에프 영화 더문, 대지진으로 폐허가 된 서울을 배경으로 하는 재난 스릴러 이병헌, 박서준, 박보영 배우의 캐스팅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 엄태화 감독의 영화 콘크리트 유토피아 등이 있습니다. 사실 영화팬의 입장에서는 오펜하이머가 더 기대가 많이 되는 영화이긴 하지만 놀란 감독의 영화가 주로 매니아층에게만 어필이 되는 영화라는 점에서 일반 관객을 대상으로 한 A급 한국 영화가 더 많은 관객 수를 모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상영관 확보 측면에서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이죠. 거기에 오펜하이머의 경우 특별관 상영이 상당히 중요한 영화입니다. 그런데 비슷한 시기 개봉하는 미션 임파서블이나 밀수, 더 문도 아이맥스 개봉을 예정하고 있고, 특히나 더 문의 경우 한국 최초의 돌비 시네마 지원과 더불어 제작 단계에서부터 아이맥스 개봉을 목표로 제작된 만큼 다른 한국 영화에 비해서 특별관 수요가 더 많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펜하이머 입장에서는 특별관 확보를 위해서라도 개봉일을 조정하는 것이 좀 더 좋은 선택이다라고 판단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앞서 이러한 이유로 개봉일을 조정한다고 했을 때 대체로 영화가 개봉하는 날인 수요일이 아닌 왜 화요일을 개봉을 선택했는가, 이런 질문을 해볼 수도 있을 겁니다. 쉽게 생각하면 화요일이 공휴일이기 때문일 겁니다. 과거 더 배트맨의 경우도 수요일 개봉이라면 삼월 이일 개봉이지만 삼일절 휴무에 맞춰서 개봉을 하기 때문에 화요일 개봉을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조정된 개봉일이 하필이면 팔월 십오일이라는 것이 눈에 띕니다. 팔월 십오일은 한국에서 광복절인데 영화 속 내용인 원자폭탄은 한국의 독립을 이끌어낸 요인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의미를 부여하게 되는 것이죠. 물론 배급사에서 이것만을 노리고 조정을 하는 것은 아닐 겁니다. 하지만 앞서 이야기한 여러 이유로 인해서 개봉일을 이리저리 조정하다가 공교롭게 팔월 십오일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배급사에서 이것을 의도했다고 보기에는 어렵지만 겸사겸사의 마인드는 있을 것 같습니다. 사업은 숫자로 돌아가는 것이니 말이죠. 그래서 결론은 빨리 오펜하이머 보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놀란 감독이 영화를 좋아하는 입장에서 이번 영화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 상당히 기대가 되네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